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칠 편 술이편 삼십팔 장이죠. 삼십팔 장. 논어상장 교재는요, 이백오십사 쪽이네요. 논어상장 교재 이백오십사 쪽입니다. 네, 그럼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돌이킬 반이고요. 이때는 반복하다 의미, 반복할 반. 그리고 화, 활화자, 그리고 화답할 화자. 여기서는 하답의 어떤 의미로 써 있죠. 네, 그러면요, 원문 하도록 볼게요. 한번 볼게요. 자, 여인 가이선입니다. 자여인. 네, 작겠어요. 사람들과, 사람들과 함께, 전사죠. 함께 노래를 하고요. 그리고 잘한다. 잘하면요, 필사반지입니다. 반드시 시킨다고요. 때는 사동보조사죠. 네, 시킨다. 네, 반복하도록 한다. 반복하게 하시고요. 다시 말해서 다시 부르게 하시고, 이렇게 의역을 해놨네요. 자, 그럼 이후 화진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네, 이때 화는 화답하다. 네, 다시 말해서 따라 부르셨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네요. 네, 그러면요, 문법적에서 한번 볼게요. 네, 자여인 가이선. 자, 요때 여는요, 뭐뭐 함께, 뭐뭐와 더불어 전사로 써있죠. 그리고 네, 요때 말릴리는 여기서는 어, 그러나 그리고 아니라, 요때는 단문을 연결시키는 가정접사로 써있네. 그죠? 예, 만약 뭐뭐 하면, 네, 그래서 작겠어요. 사람들과 더불어 노래를 하는데, 노래하는데 잘 부르면, 잘하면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그리고 선은요, 잘하다, 좋다, 훌륭하다, 형용사로 쓰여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사, 사, 필사반지네요. 그죠? 사는요, 뭐뭐에게 뭐뭇을 하게 하다, 사동보조사죠. 그리고 간접 목적어 사람인이 생략됐고요. 지는 노래를 가리킨다 했네요. 그리고 반은요, 반복하다, 되풀이하다. 네. 그리고 이후화지. 네, 그리고 요 이후는요, 뭐뭐 이후에 접속사죠. 접속사 있고 이후와 같다 했고, 화는요, 화답하다, 따라 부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그죠? 네, 그러면 다시 원문으로 가서 볼게요.
네, 자여 인가이선이라 필사만지 이후 화지라 했네요. 공자께서 사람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시다가요, 잘하면 반드시 반복하게 하시고 다시 부르게 하시고요. 그 후에 화답하셨다, 따라 불러셨다 그랬네요. 네, 칠 편 술이편 삼십일 장이었고요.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